미국 증시와 국내 증시 모두 이번 주 내내 성장주 중심의 하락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테크 기업들의 막대한 자본 지출에 대한 공포와 고용시장의 냉각, 인공지능 기술이 기존 소프트웨어를 완전히 대체해버릴 것이라는 우려 등 여러 악재들이 겹치면서 시장 하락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정규장 마감 이후 하락폭까지 고려하면 나스닥 100 지수 기준으로 최근 5일 동안에만 약 5% 하락이 나왔는데요. 밸류에이션이 높았던 종목들은 10% 수준의 하락, 더 크게는 20%, 30% 하락이 나온 종목도 많이 보입니다. 그만큼 투자자분들의 공포감도 커졌겠지만 우량 종목 한정으로는 미래 실적에 대한 확신이 있다면 오히려 이럴 때 추가 매입에 나서야 합니다. 물론 추가 하락 가능성을 열어두고 분할로 접근하는 게 무난하다는 사실도 명심하시길 바랍니다. 그럼 가장 먼저 오늘 아침 발표된 아마존의 2025년 4분기 실적을 보겠습니다. 전체적으로 시장 예상치에 부합하는 실적을 발표했고 가장 중요한 클라우드 부문인 AWS는 전년 동기 대비 24% 성장한 356억 달러의 매출을 기록했습니다. 시장 예상치인 349억 달러를 소폭 상회했고 최근 3년 중 가장 빠른 성장세가 나타났습니다. 이러한 실적에 아마존의 주가가 장 마감 이후 10% 하락한 이유는 2026년 1분기 영업이익 가이던스가 있습니다. 165억 달러에서 215억 달러가 제시되었는데 이는 시장 예상치인 222억 달러를 크게 하회하는 수치입니다. 참고로 여기에는 위성인터넷 서비스인 아마존 레오의 비용 증가, 퀵커머스 투자, 국제 스토어 가격 정책 등이 반영되었다고 합니다. 다음으로 아마존은 2026년 한 해 동안 AI 인프라 구축 등에 2천억 달러, 한화 약 290조 원을 투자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앤디 제시 CEO는 AI라는 세대적 기회를 잡기 위한 공격적 투자라고 설명했지만 투자자들은 당장의 수익성이 희생될 것을 우려하고 있습니다. 아마존의 2천억 달러 규모의 자본 지출은 어제 발표된 알파벳의 2026년 자본 지출 가이던스인 1,750억 달러에서 1,850억 달러를 뛰어넘는 수치로 빅테크 기업들 간의 막대한 투자 경쟁이 이어지는 흐름입니다. 이때 2025년 영업현금 흐름 추이를 보면 알파벳은 1,647억 달러, 아마존은 1,395억 달러 수준입니다. 그렇기에 각각 성장성을 고려하면 알파벳은 올해 가이던스 상단인 1,850억 달러의 자본 지출을 하더라도 잉여 현금 흐름은 보합 수준을 유지할 가능성이 큽니다. 반면 아마존은 2천억 달러의 자본 지출을 하면 성장을 고려하더라도 200억에서 300억 달러 정도의 마이너스 잉여 현금 흐름을 기록하게 됩니다.
그렇기에 시장 우려가 더욱 크게 작용하는 것이라 볼 수 있습니다. 빅테크 기업들의 2026년 자본 지출을 정리해보면 가이던스 상단 기준 알파벳 1850억 달러, 아마존 2000억 달러, 메타 1350억 달러, 마이크로소프트 1000억 달러 수준입니다. 모두 합하면 6200억 달러 규모의 자본 지출이고 한화로 따지면 약 910조 원 정도의 금액입니다. 이렇게 막대한 금액이 투자되다 보니 수익성 우려가 생기는 것은 당연한 일이지만 현재까지는 알파벳의 구글 클라우드, 아마존의 AWS, 마이크로소프트의 애저 모두 성장 속도가 가속화되는 흐름을 보이고 있다는 점은 긍정적입니다. 투자 지출이 확대되는 현재 시점에서 AI 인프라에 대한 투자 기회는 계속 생길 것으로 판단됩니다. 이러한 관점에서 AI 인프라 투자 핵심 종목으로 국내 증시에 상장된 SK하이닉스와 미국 증시에 상장된 샌디스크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두 기업은 메모리 반도체 산업에 속하며 SK하이닉스는 D램과 낸드 플래시를, 샌디스크는 낸드 플래시에만 집중하고 있습니다. 이때 2026년 예상 실적 기준으로 SK하이닉스는 주가 84만원에 PER 5.16배가 나오고 샌디스크는 2027년 상반기 예상 실적 기준으로 주가 576달러에 PER 7.82배가 나옵니다. 실적 컨센서스는 매월 상향 조정되고 있으며 특히 SK하이닉스의 밸류에이션 매력이 가장 큽니다. 반도체 전문 시장 조사 업체인 트렌드포스에 따르면 2026년 1분기 HBM을 포함한 전체 D램 가격은 전분기 대비 80%에서 85% 상승할 것으로 예상되며 전체 낸드 플래시 가격은 전분기 대비 55%에서 60% 상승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설문조사에 의하면 2026년 1분기에도 수요가 지속적으로 증가하면서 글로벌 메모리 공급과 수요 불균형이 심화되고 있다고 합니다. 특히 낸드 플래시의 경우 2026년 1분기 주문량이 공급업체의 생산 능력을 크게 초과했음에도 불구하고 D램 수익성이 워낙 높아 생산 라인의 일부를 D램으로 재배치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러한 변화는 낸드 플래시 생산 능력 확장을 더욱 제한하고 있고 단기적인 생산 능력 부족 문제를 해결하기는 어려울 것으로 보입니다. 무엇보다 AI 추론 시장이 급격히 커지면서 기업용 SSD 주문량이 폭증하였고 해당 시장에서 SK하이닉스와 샌디스크는 엄청난 수혜를 입고 있습니다. 그렇기에 메모리 반도체 산업에서 충분한 경쟁력을 갖춘 동시에 밸류에이션 매력이 뛰어난 SK하이닉스와 샌디스크는 꾸준히 관심을 가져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다음으로 지난 영상에서 살펴본 팔란티어를 점검해 보겠습니다. 팔란티어는 온톨로지라고 하는 핵심 기술을 바탕으로 AI 소프트웨어 시장을 선점하고 있으며 올해도 가이던스 기준으로 전년 대비 60% 이상의 매출 성장을 이어갈 예정입니다.
현재 팔란티어의 GAAP EPS 추정치는 2026년 1.32달러, 2027년 1.8달러, 2028년 2.54달러이며 주가 130달러 기준 PER은 각각 98.5배, 72.2배, 51.2배입니다. 연 40% 수준의 성장률을 꾸준히 이어갈 것을 고려하면 상당히 매력적인 밸류에이션 구간에 들어와 있고 항상 시장 예상치를 크게 뛰어넘었다는 점 역시도 고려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로빈후드와 소파이도 밸류에이션을 점검해 보겠습니다. 두 기업은 젊은 세대를 중심으로 사용자를 확보하였으며 경영진의 뛰어난 실행력으로 높은 성장률을 기록하고 있지만 현재 밸류에이션은 이를 반영하지 못하고 있다고 판단됩니다. 먼저 로빈후드는 주가 73달러 기준 2026년 선행 PER 29.7배, 2027년 선행 PER 25.7배가 나타나고 있으며 성장 동력으로는 예측시장이 있습니다. 작년 중순 출시한 정치 및 스포츠 이벤트 예측시장 서비스가 젊은 층 사이에서 큰 인기를 끌며 새로운 거래 활력소가 되고 있습니다. 특히 초기에는 칼시라고 하는 예측시장 업체와 파트너십을 통해 시장에 진출했지만 작년 11월 정식 인가를 받은 파생상품 거래소인 MIXDX를 인수하며 자체 인프라까지 확보하게 되었습니다. 소파이의 경우 주가 19달러 기준 2026년 선행 PER 31.7배, 2027년 선행 PER 23.8배가 나타나고 있으며 성장 동력으로는 강력한 플랫폼 효과가 있습니다. 현재 신규 가입자가 대출뿐만 아니라 예금, 투자, 신용카드 등 여러 상품을 동시에 이용하는 비율이 급증하고 있습니다. 2025년 4분기 기준 신규 제품의 40%가 기존 회원에 의해 개설되었으며 이는 마케팅 비용을 획기적으로 낮추는 핵심 동력입니다. 실제로 소파이의 금융서비스 부문 2025년 매출은 2024년 대비 거의 2배 가까이 성장했고 마진율이 37%에서 51%로 확대되었습니다. 정리해보면 최근 성장주 중심의 급락은 AI 거품 붕괴라기보다는 투자 속도에 대한 재평가 과정에 가깝다고 볼 수 있습니다. 빅테크들의 막대한 자본 지출은 단기적으로는 수익성 부담과 주가 변동성을 키우지만 동시에 클라우드, AI 인프라 수요가 구조적으로 확대되고 있음을 명확히 보여주는 신호이기도 합니다. 이러한 환경에서는 실적 가시성이 높고 밸류에이션 부담이 낮은 AI 인프라 핵심 기업, 그리고 경쟁력이 확실하고 고성장 대비 저평가된 기업을 중심으로 분할 접근하는 전략이 유효합니다. 시장의 공포가 커질수록 모든 종목을 피하기보다는 실적이 증명되는 기업과 그렇지 않은 기업을 구분하는 안목이 더욱 중요해지는 구간이며 지금의 변동성은 중장기 관점에서 오히려 기회로 작용할 가능성이 높다고 판단됩니다. 그럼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알림 설정을 해놓으시면 양질의 영상들을 빠르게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